정리하면은 뭐냐면요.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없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득 합산 금액 미만이면 연금에 건보료 부과를 면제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상한 점 안 보이실까요? 먼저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없고, 그 얘기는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있다면은 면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금융상품연구소 양희섭 소장입니다. 최근 연금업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슈가 있죠. 바로 연금저축 IRP, 즉 사적연금에 건보료가 부과될지도 모른다는 이슈입니다. 만약에 사적연금에 건보료가 부과된다면 정말 많은 연금 가입자들에게 파급력이 있는 이슈인데요. 자, 이 사적연금과 건보료는 어떤 내용, 어떤 배경이 있길래 지금 이렇게 이슈가 되는 건지, 그리고 부과가 된다면 과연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오늘은 이 사적연금 건보료 부과 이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볼 테니까요. 현재 이 이슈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이 이슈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실 겁니다. 자, 그럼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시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사적연금과 건보료의 배경 보면요. 일단 사적연금에 건보료가 원래부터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마 대부분이실 겁니다. 왜냐면은 한 번도 부과된 적이 없기 때문이죠. 이 사적연금과 건보료에 대한 이슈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적연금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이 사적연금에는 연금저축, IRP, 연금보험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흔히 이 연금저축과 IRP를 합쳐서 연금계좌라고 하고요. 이 연금보험을 비과세 연금이라고 하죠. 예, 세금이 아예 없는 거죠. 연금저축 IRP는 내가 낼 때 세액공제를 받고요. 반대로 내가 연금을 받을 때 연금소득세라는 걸 내죠. 뭐 나이에 따라 3.3%에서 5.5% 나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자소득세보다는 적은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비과세 연금은 납입할 때 받는 것도 없지만 반대로 받을 때도 세금이나 건보료 아예 없는 게 비과세 연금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건보료가 부과될지도 모른다는 건데, 그러면은 건보료라는 거는 보통 언제 어떻게 부과가 되느냐? 우리가 고정적인 소득이 있다는 거는 보통은 이 5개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일해서 받는 근로소득, 그리고 사업해서 받는 사업소득, 그리고 금융상품을 가입해서 받는 금융소득, 여기에는 이자소득, 배당소득이 있고요. 그리고 연금으로 받는 연금소득, 그리고 기타소득입니다. 이 전체를 합쳐서 이제 종합소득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일정 소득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이 5개가 합산해서 한 번에 과세를 하죠. 그거를 종합소득 합산과세라고 합니다. 종합소득 합산과세가 되면은 이 금액들이 건강보험공단에 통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건강보험료를 부과하게 되는 거죠. 즉 건강보험료라는 거는 이 종합소득에 포함이 되면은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바로 저 연금소득이죠. 소득세법 시행령을 보면 이 연금소득의 정의가 나와 있는데요. 제20조의 3 연금소득이란 연금소득은 해당 과세기간에 발생한 다음 각 호의 소득으로 한다. 첫 번째, 공적연금 관련법에 따라 받는 각종 연금. 그러니까 뭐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다 여기에 해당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지금 현재 건보료가 발생하고 있고요. 중요한 게 두 번째입니다. 다음 각 목에 해당하는 금액을 그 소득의 성격에도 불구하고 연금 계좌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연금 형태 등으로 인출하는 경우에 그 연금. 그런데 여기서 두 가지 확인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연금 계좌란 게 뭐냐? 연금 저축의 명칭으로 설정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계좌, 우리가 알고 있는 연금 저축 계좌죠. 그리고 또는 퇴직연금을 받기 위하여 설정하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계좌, 우리가 알고 있는 퇴직연금 계좌, IRP 계좌를 말합니다. 즉, 연금 계좌는 연금저축과 IRP를 포함하는 개념이다. 여기에서 연금 형태로 수령하면은 다음 각목에 해당했을 때 연금소득이라는 카테고리로 분류한다. 다음 제140조 2항에 따라 원천 징수되지 않은 퇴직소득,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지 않고 연금으로 전환하면은 이 연금소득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나 59조 3에 따라 세액공제를 받은 연금계좌 납입액, 그리고 다 연금계좌의 운용 실적에 따라 증가된 금액, 라 그 밖에 연금 계좌에서 이체 또는 입금되어 해당 금액에 대한 소득세가 이연된 소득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득. 다 이게 뭐냐? 지금 연금소득세 3.3에서 5.5%에 적용되는 연금저축 IRP를 말하는 거죠. 얘네들이 다 연금소득에 해당되고, 이 연금소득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종합소득의 합산과세가 되고, 이 합산과세가 되면은 건강보험공단에 통보가 되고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된다. 즉 법적으로는 연금저축 IRP에도 건보료가 부과가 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법적으로는 부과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는 왜 부과가 안 됐을까? 여기서 공단의 입장을 한번 살펴보면요. 국민연금보험법 시행령 41조에 따르면 연금소득은 건보료의 산정에 포함된다. 방금 말씀드린 거죠. 그러나 현재 공단은 사적연금 소득을 제외한 공적연금 소득에만 건보료를 부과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왜냐? 공단은 사적연금 소득에 건보료를 부과하지 않는 이유로 노후 빈곤율 악화 우려를 들고 있다. 즉 공적연금 소득만으로 노후소득 보장이 어려우니까 우리나라 상황에서 사적연금 소득에 건보료를 부과하면 사적연금 가입이 위축되잖아요.
이는 곧 노인빈곤 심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고 그래서 지금까지 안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문제는 2년 전부터 되오고 있었어요. 이 사적연금에도 건보료 부과해야 된다. 형평성에 안 맞지 않냐. 무엇보다도 법에 기재가 돼 있는데 이거 왜 안 걷는 거냐라고 2년, 3년 전부터 계속 이 이슈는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슈가 더 되고 있냐. 바로 지난 8월 달에 김미애 의원이 사적연금 건보료 면제를 위한 건강보험법을 발의했습니다. 지금 사적연금에 건보료를 부과하게 되면은 연금 가입이 위축될 것 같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서 사적연금 건보료를 면제해야 된다. 이거를 이제 법으로 발의한 거예요. 참 잘한 거죠. 근데 이게 왜 이슈가 됐을까? 이 내용을 보면요. 이는 은퇴 이후 생활자금을 연금 형태로 수령하는 수급자에게 상당한 경제적 부담이 작용하므로 노후 준비를 위해 사적연금을 가입하려는 유인을 악화시킬 수 있다. 그래서 건보료를 부과하지 말아야 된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이에 연금 소득 외에 다른 소득이 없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득 합산 금액 미만인 경우 사적연금에 대해서 건강보험료 부과를 면제함으로써, 자, 면제에 대한 조건을 얘기하고 있죠. 정리하면은 뭐냐면요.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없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득 합산 금액 미만이면 연금에 건보료 부과를 면제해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상한 점 안 보이실까요? 먼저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없고, 그 얘기는 연금 외에 다른 소득이 있다면은 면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소득, 근로소득, 임대소득 이런 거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노후에 은퇴하신 분들 그동안 모아놓으신 몇 천만 원, 몇억 원대 돈이 있잖아요. 그거 내가 현금으로 갖고 있을 거 아니죠. 은행에 넣어놓으면은 이자가 뭐 100만 원, 1000만 원 발생할 텐데 그 소득이 있으면은 건보료 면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은퇴하고 간단한 알바로 월 50만 원, 100만 원 버실 수 있는 거잖아요. 아주 건전한 노후 활동이죠. 그거 하면 건보료 면제 안 된다는 겁니다. 임대소득 있어도 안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소득 합산 금액 이상이 되면 또 건보료가 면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저 금액이 얼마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연금 저축을 할 때 나는 저 금액이 넘어갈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연금 저축 가입을 안 할 거잖아요. 네, 오히려 위축시키는 법안이죠. 그러니까 이런 조건들이 되면은 연금의 건보료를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이걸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참 모순적이다. 이게 노후 준비를 권장하는 걸까 제한하는 걸까? 이미지에서 보시면은 절대 주차 금지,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이거 주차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그렇잖아요. 자, 지금 노후를 위해서 우리가 국민연금으로는 노후 준비가 충분하지 않으니까 개인연금, 사적연금으로 노후 준비를 해라 그런데 너 사적연금 가입하면 건보료 부과할 거야. 너 일하면은 건보료 부과할 거야. 다른 소득 있으면 건보료 부과할 거야. 라고 하면은 오히려 노후 준비를 하지 마라 라는 그런 뉘앙스로 들리는 거는 저만 그런 걸까요? 일단 사적연금에 건보료를 부과하냐 마냐 이 이슈에 대해서는 법에 명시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뭐 그러려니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발의한 법안은 어떻게 하면 더 큰 후폭풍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건보료가 부과가 된다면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 것인가? 자, 일단 연금 계좌에 건보료가 부과된다면, 자, 매월 100만 원씩 연금을 수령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연금 소득세가 5.5% 부과가 돼서 내가 받는 금액은 94만 5천 원입니다. 네, 이건 60세 가정이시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 건보료가 붙는다면 어떨까요? 건보료는 8%가 붙습니다. 건보료가 8%가 붙어서 기존의 연금소득세 5.5% 플러스 건강보험료 8% 하면 13.5%죠. 그래서 13.5%가 빠지면은 86.5만 원을 내가 수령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도 차이가 큰데 더 문제는 이겁니다. 퇴직금을 받을 때예요. 만약에 퇴직금 2억 원에 퇴직소득세 2천만 원을 가정한다고 하면요. 퇴직소득세는 퇴직금에 따라 그리고 근무 기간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제가 그냥 이게 보기 좋게 한 10% 정도로 가정을 해놨습니다. 만약에 이걸 일시금으로 받는다라고 하면은 2억 원에서 퇴직소득세 2천만 원을 뺀 1억 8천만 원을 받겠죠. 10%는 세금으로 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내가 이걸 연금으로 수령한다. 연금으로 수령하면은 퇴직소득세가 30% 감면이 되죠. 그러면은 이 퇴직소득세는 1,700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여기에 건보료가 붙잖아요. 건보료 8%를 더하면은 이 세금 건보료 합쳐서 15%를 제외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시금으로 받으면은 10%만 세금을 내는데 내가 연금으로 수령한다면은 15%, 3천만 원이 세금 건보료로 빠지게 되는 거죠. 이럴 거면은 다 한 번에 받지 누가 더 뒤에 나눠서 받으려고 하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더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바로 건보료가 가만히 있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연도별 진료 현황입니다. 진료비의 증감을 보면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진료비는 꾸준히 증가해왔습니다. 연도별로 보면은 2020년, 2023년을 제외하면은 10%씩 증가해왔고요. 2023년에는 4.7%가 증가했습니다. 앞으로 뒤에 가면은 얼만큼 증가할지 모르겠지만 과거의 수치를 무시할 수는 없겠죠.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연도별 노인 진료비 현황입니다. 65세 이상의 진료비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거의 10% 정도씩 쭉쭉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노인들의 진료비예요. 이 밑에 줄을 보면은 1인당 연평균 진료비 내역에서 전체 평균이 2023년 기준으로 1인당 평균 진료비가 215만 원 정도거든요. 그런데 65세 인구 1인당 평균 진료비가 540만 원입니다. 노인의 진료비가 전체 평균에 비해서 2배 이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더 문제는 뭐냐면요. 앞으로의 인구에서 65세 이상의 비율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2024년 기준에서는 65세 인구가 전체 인구 대비 19.2%입니다. 그런데 2050년을 보면요. 전체 인구 기준에서 40%가 노인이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65세 이상의 1인당 평균 진료비는 전체 평균에 비해서 2배 이상이라고 했죠. 근데 이 인구가 2050년 정도 되면은 2배 가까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료비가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늘어나겠죠. 그리고 그 진료비를 충당하는 건강보험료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2024년 노인의 비중이 19.2%, 2050년은 40.1%, 즉 26년간 노인의 인구 비중이 2배 가까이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문제가 완성이 되죠. 1인당 진료비는 계속 올라가고 65세 인구 비율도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자, 그럼 건보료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에 비해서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떨어질 가능성 당연히 없고요. 오르긴 오르는데 문제는 얼마만큼 오르냐겠죠. 제가 보기에는 계산하는 게 무섭습니다. 그러면은 아까로 다시 돌아와서요. 월 100만 원을 받았을 때 연금 소득세만 부과했을 때는 94.5만 원, 건강보험료까지 부과되면 86.5만 원인데요. 여기에 건강보험료가 올라버리면은 실제 수령하는 금액은 훨씬 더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적연금의 건보료가 부과되는 게 그렇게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 연금저축 IRP는 해지해야 될까요? 일단은 아직 법안에 대해서 실행 여부나 구체적인 디테일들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건보료가 부과가 된다, 변동이 될 수 있다, 이런 소식 때문에 경거망동하게 해지를 생각하실 필요는 아직까지는 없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보료가 부과가 된다고 해도 일반 저축보다는 연금저축 IRP가 훨씬 낫습니다. 일반 저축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 15.4%인데 연금저축은 세금이 전체 금액 대비해서 3.3에서 5.5%가 나오고요. 무엇보다 납입 시에 세액공제를 받잖아요. 그래서 일반 저축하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해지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시다. 그리고 비과세 연금이 지금부터 조금 더 힘을 받게 될 걸로 보여집니다.
비과세 연금은 아까 납입할 때 받는 게 없지만 우리가 연금을 받을 때도 세금이 없다고 했죠. 자, 그리고 세금이 없다는 거 종합소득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건보료도 아예 면제입니다. 이거는 법조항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어요. 내가 기존에 연금저축 IRP를 가지고 있다. 이건 당연히 유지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이제 추가 납입을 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비과세 연금하고 어느 정도는 좀 수평 비교를 면밀하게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특히 여러분들이 40대, 50대라면은 7%, 8% 단리보증연금 이 비과세 상품의 효율이 올라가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40대, 50대 분들은 꼭 연금저축 IRP하고 특히 이제 건보료가 부과된다는 가능성까지 고려해서 면밀하게 좀 비교를 해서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요. 첫 번째, 법에서는 연금저축 IRP의 건보료 부과가 명시되어 있다. 두 번째, 사적연금 건보료 면제에 대한 발의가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실효성이 의문이다. 세 번째, 건보료가 붙어도 일반 저축보다는 효율적이다. 그래서 굳이 해지를 생각하지 마시라. 네 번째, 비과세 연금과 면밀한 비교를 할 필요가 있다. 비과세 연금은 건보료하고 아예 남남이니까요. 오늘은 이렇게 사적연금과 건보료 부과 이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오늘 내용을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거나 나는 연금에 대한 상담을 좀 받아보고 싶다, 연금 계획에 대한 플랜들을 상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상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금융상품연구소 연금팀에서 꼼꼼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